뭐야? 오! 오! 잠깐만, 잠깐만, sovereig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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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vereign! 브라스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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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스웨이! 야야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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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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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윈터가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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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 떠 이게? 아이씨. 야, 이거 뭐냐 이거는?
그 정도로 또.
뭐야? 아이고. 뭐야 이거는? 아, 이상한 거 떴네. 야. <laughs> 와, 씨, 개미쳤다. 그래, 이래야지. 야, 소리도 들어왔어. 미쳤다. 잘생겼어요. 저랑 사귀실래요?
야.
참고로 저 남자임.
와.
야, 좋다.
어, 뭐야? 뭐야, 나 더 로스트 업적 언제 달성했지?
와, 망령.
나이스.
와, 고수.
레전드.
그러니까 2학기 3학년 넘어가자.
뭐야?
뭐야?
야, 너야, 너!
뭐야?
뭐야? 야, 왜 몰랐어?
나 소리 꺼놨어.
What the hell?
야, 나 그랬어.
드디어 열기구 아우라가 떴어.
Sol's RNNNNG?
와, 졸라 크다. <laughs> 이게 천만대야.
너무 큰데?
뭐가 뜬 거야? 아이, 개 같은 것만 떴네.
오이씨 깜짝. 하필이면 또 얘가 또? 아,
오, 뭐야 이거? 야, 뭐야 이거?
어? 야, 소피아 뭐야? 소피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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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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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피라!
야, 이씨.
뭐야, 자연이야? 와, 와, 뭐야?
왜?
뭐 유기체라도.
아니 미쳤는데? 여기 legendary 하나 뜨고 legendary 뜨고 mythic 뜨고 legendary 뜨고 mythic 떴어.
야, 씨발 뭐야?
웨이.
오! 뭐야?
옆으로 지나간 줄 알았는데.
숨어 있었네.
옆으로 지나간 줄 알았는데.
그니까. What the fuck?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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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예? 와. 와, 개말한 진짜. 아, 레전드 드디어 떴다. Nice. 와, 드디어. 와. 와, 심포니.
웨이. 심포니 뜰 때 저 뭐야?
나도 컵 까면 뜨냐? 안 뜨잖아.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인디치드를 줬어 이거 미친놈 이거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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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 제네시스 뭐야 이거?
뭐? 제네시스?
아니 제네시스 그만 따.
정말 감사하고.
빠빠라바빠빠라바빠바바 이래.
웨이.
뭐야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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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오! 오! 잠깐만, 잠깐만, sovereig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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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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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 야! 야! 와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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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
아니 얘?
미친! 미친!
아, 너 이발.
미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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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언제 반응해줘야 돼 저거?
와! 와! 와!
아니야, 10억짜리, 10억짜리.
와, 씨발! 와, 씨발!
크리스마스?
오! 와, 씨발!
아니야, 10, 10.
오!
와, 뭐야?
와! 와!
야, 빨리 그거 디코.
자랑해야지.
아, 큰일 났네.
병신 같은 이모지 하나 달아야겠다.
야, 뭐야, 뭐야, 준현이 억대 뽑았어. 어이구. 이게 무슨 느낌이야?
톡톡이 종류가 엄청 많잖아.
뭐야, 아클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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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클질. 뭐야, 이 새끼. 아니. 같네. 위에 올라가고 있었는데.
아, 내 화면. 와, 씨, 잠깐만.
아씨.
자, 아,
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What the
마공화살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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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쳤어. 지랄.
이거구나.
오!
오우 쉣.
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없던 거, 없던 거, 없던 그거.
크라이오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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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라이오팽.
크라이오팽, 크라이오팽. 야르. 오! 오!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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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
와, 큰일 나.
왔다! 왔다! 와! 또 나와, 이 새끼. 뭐야, 왜 화면이 반전이 안 돼? 누가 봐도 레이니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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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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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윈터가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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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터가든!
뭐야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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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터가든! 윈터가든! 아!
이렇게 반응 완료.
와우. 아, 씨발. 와우.
와우.
네.
어! 제발 깜짝.
됐다.
아, 뭐야, 이 새끼. 뭐야! <laughs> 아니, 예? 이거 옥대였어?
자랑해야지.
어, 뭐야, 이거! 뭐야! 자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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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연! 뭐야, 씨발!
뭐가 뭔데?
이거 뭐였지?
억대인가?
어어어. What the fuck? 뭐야! 레디언트 픽턴.
레이나랑 킬조이랑 클렛이 바뀐 것 같은데 지금. 뭐냐 저거는. 나 왜 이거밖에 못하고 있냐.
그 누가? 어떤
어!
뭐야 뭐야 뭐야.
뭐야? 뭐야! 뭐야, 이거 뭐야! 뭐야, 이거! 뭐야!
몇 억이야? 아 뭐야, 아까 그거잖아.
뭐야! 어,
야, 나 스트랜드
왜?
아, 심포리 개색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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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ppressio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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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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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!
야.
야, 씨발 떴다! 와! 와!
벌써 전까지 없었어.
됐어.
어? 뽑은 열.
와, 감사합니다. 씨발. 롤템의 공이 제일 크다 이거는 진짜. 와, 와, 내가 솔스 트래커에서 이 글씨를 본다고? 와우, 개치 획득. <laughs> 와, 뭐야?
뭐야?
로터스 볼 들어. 아니 잠깐만, 뭐야 이거 씨발.
안녕하세요, 강현입니다. 먼저 제목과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진짜 접는 거 맞고요. 왜 접냐면은 일단은 흥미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이게 가장 큰 이유고, 이제 슬슬 전기세 부담, 수면 방해 등등이 있는데, 아실 분들은 아시다시피 현재 제가 포세이큰 쇼츠를 올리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조회수가 꽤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포세이큰으로 틀어보려고 합니다. 네, 아무튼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그리고 이 영상 만드는 데만 거의 15시간 이상 들어간 것 같은데 영상 나가실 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진짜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, 저의 솔스 여정은 여기까지!